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부동산인가요?
산속에 자리 잡고 실내 디자인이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음, 실내가 궁금하네요. 그렇다면 토지와 건물 평수는 어떻게 되나요?
토지는 이백삼십이 평이고 건물은 이 층으로 사십이 평이에요.
실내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럽네요. 일반적인 주택과는 다른 것 같아요.
네, 건축주분이 건축과 관련된 일을 하시고 있고 본인이 거주 목적으로 지었기 때문에 건물도 튼튼하고 실내 디자인도 꽤 신경 써서 지었답니다.
믿음이 가네요. 주변 환경하고 위치는 어떤가요?
집 앞과 뒤편으로는 천보산이 자리 잡고 길목에는 주택이 있어 산속의 조용한 생활을 즐기면서도 무섭지가 않답니다. 또한 양주 아이씨 및 옥정 신도시에서 차량으로 구 분 거리로 차량으로의 이동성도 편하답니다.
맞아요. 산속 주택은 혼자 있으면 무서운데 이렇게 몇 집이 같이 있으면 무섭지 않겠네요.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아무래도 최근에는 건축비가 너무 많이 상승했죠. 그렇다 보니 최근에 지은 집들의 가격도 상승하는 추세인데요. 해당 주택은 토지 면적과 디자인이 적용된 건축 가격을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금액인 오억 원입니다.
산속의 실내가 예쁜 주택을 찾는 사람들에게 딱 좋겠어요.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보답할게요.
구독과 알람을 통해 좋은 매물 놓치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